전능하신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십이월의 첫 주 주님 앞에 나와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게 하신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그저 감사뿐임을 고백합니다. 슬픔의 때에도 기쁨의 때에도 늘 함께하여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물댄 동산과 같이 채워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시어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세상이 너무나 악하고 위험한 혼돈에 빠져 있습니다. 진리를 외면한 채 세상이 주는 부와 권력, 쾌락을 추구하며 깊은 죄의 수렁에 빠진 이 땅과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마지막 때를 살아갈 우리의 자녀들이 올바른 품성과 신앙의 인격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저희 인생의 인도자 되시는 주님, 하나님의 지혜를 담은 거룩한 입술로 생명을 살리고 위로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려는 의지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빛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다가올 총회를 통하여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새로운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또한 올 한 해 동안 묵묵히 사명의 자리를 지키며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모든 헌신과 섬김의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단 한 명의 예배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주의 사자를 통하여 주실 생명의 말씀을 경외함으로 청종하게 하옵소서. 상하고 깨어진 우리의 몸과 마음이 능력의 말씀을 통하여 회복되고 새 힘을 얻어 다시 한번 승리의 길을 향해 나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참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